이게 차량이라는 게 임자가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니 그러기도 한데 굉장히 호의적이십니다. 굉장히 호의적이셔가지고 <laughs> 제가 오히려 더 부담스러울 정도로 그렇게 아주 호의적으로 제 유튜브를 봐주시고 이제 이 차가 딱 적당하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하셨다는데, 오늘 이전까지 다 제가 마무리를 미리 했습니다. 계약금만 받았는데 저도 무슨 정신으로 이전을 보냈는지 <laughs> 완납도 안 됐는데 이전도 보내고 했는데, 예, 어떤 때 믿고 하는 거죠 뭐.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저희가 에쿠스를 문의하신 분이 계셨는데요. 에쿠스 300 나와 있는 거, 에쿠스 3.0 나와 있는 거 있느냐. 그래서 예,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해서 내놓습니다. 그랬더니 얼마입니까? 그래서 얼마입니다. 그랬더니 가격 많이 올랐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어떤 차를 찾으시는데요? 그랬더니 아이, 유튜브 보니까 100만 원짜리, 110만 원짜리도 엄청 많더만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네. 폐차도 70만 원 줍니다. 네, 그런 차 110만 원짜리가 어느 정도 상태인지 모르겠는데 구형 에쿠스도 110만 원짜리 사면, 예, 달구지 소리 듣습니다. 네, 차라는 게 가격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가격은 또 100만 원짜리 사면서 또 기대는 5천만 원짜리, 6천만 원짜리 성능을 기대하시는 분이 많으시기도 한데, 네, 어쨌든 네, 그닥, 예, 그닥입니다. 예, 네. 네, 손님을 모시고 왔는데 손님도 저처럼 <laughs> 영상을 찍으시네요. 근데 보니까 그 차박 용도로, 예, 차박 용도로 이렇게 사용하신다고 그러시는데, 카렌스 카페도 있고 그런가 봐요. 저는 처음 들었는데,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차는 이미 등록이랑을 다 마쳤고 그래서 물릴 수도 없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시운전 같이 해보고 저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사하고, 예, 사무실로 잠깐 오는 길입니다.
고맙습니다. 약사님, 밥도 잘 먹고 커피도 잘 마시고 이야기도 잘 나눴습니다. 가끔 대화가 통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저도 이제 들어갑니다.